손태진의 아버지는 아들이 무대에서 감동적인 뛰어난 공연을 펼치는 모습을 보고 기쁨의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2024년 SBS 트로트 대전에서 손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버리는 공연을 펼쳤다. 그가 보여준 독창적이고 고급스러운 트로트 창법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으며 팬들과 평론가들로부터 뜨거운 찬사를 받았다. 손태진의 무대는 그저 음악을 넘어 예술적인 가치를 지닌 공연으로 한 사람의 삶과 희망을 노래하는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관객들을 즐겁게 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감동과 울림을 선사하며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무대가 되었다. 2024년 12월 28일 방송된 트로트 대전에서 손태진은 그의 첫 정규 앨범 샤인에 수록된 가면을 포함한 특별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화려한 화이트 슈트를 입고 우아한 망토와 가면을 착용하며 무대에 등장했다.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된 듯한 분위기 속에서 손태진은 강렬한 퍼포먼스를 펼쳤고 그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다가왔다. 이 특별한 무대에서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다. 손태진이 이 무대에서 보여준 것은 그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깊이와 내면의 감정선을 무대 위에서 그대로 표현한 순간이었다. 그가 전달한 메시지는 단순히 희망을 넘어서 인생의 고독을 이겨낼 수 있다는 강한 의지와 용기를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부드럽고 강렬한 목소리로 노래하며 현대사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불어넣었다. 태양처럼 밝은 날이 올 것이라는 가사는 그 자체로 위로의 메시지였고 손태진의 목소리는 그 메시지를 더욱 심도 있게 전달했다. 무대 위에서 손태진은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편의 드라마를 펼치는 듯한 공연을 선보였다. 그의 내레이션에 맞춰 무용수들이 펼친 현대무용은 곡의 몰입감을 극대화시키며 손태진의 공연을 단순한 무대 그 이상으로 만들어 주었다. 그가 부른 가면은 그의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과 강렬한 감정선이 잘 어우러져 관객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겼다. 손태진은 관객들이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깊이 느낄 수 있도록 각별히 신경을 썼으며 그 무대는 공연을 넘어 예술적 작품으로 승화됐다. 그리고 손태진의 무대에서 또 다른 인상 깊은 순간은 바로 송창식의 명곡 고래사냥을 재해석한 부분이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선장처럼 항해를 떠나는 모습을 연출하며 이 곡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창조했다. 그가 고백하듯 부른 고래사냥은 원곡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손태진만의 독특한 해석이 돋보였고 그의 울림 있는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이 무대에서는 손태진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장르적 한계를 넘어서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스타일을 마음껏 펼친 장면을 볼 수 있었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곡의 서정적인 분위기와 잘 맞아떨어지며 관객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무대의 다음은 손태진이 2025년을 맞이하며 선보인 Farewell Love라는 스코틀랜드 민속 노래였다. 그는 이 곡을 자신의 중저음 보이스로 해석하며 곡이 가진 서정적인 분위기를 극대화시켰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감정을 담아내며 곡의 가사와 음악적 흐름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다. 이 노래는 연말의 따뜻한 감성을 그대로 전하며 다가오는 새해에 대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함께 담아냈다. 손태진은 무대에서 단순히 곡을 부르는 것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로서의 역할을 해냈다. 손태진의 공연은 그 자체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의 아버지는 아들이 그 무대에서 보여준 뛰어난 공연에 대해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동안의 노력과 아들의 성장을 지켜본 것에 대한 자랑스러움과 기쁨을 느꼈다. 아버지의 기쁨은 손태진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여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을 다짐했다. 아버지의 눈물은 손태진에게 가장 큰 격려와 사랑이었으며 그 사랑은 그의 음악에 더욱 깊이를 더해줬다. 손태진의 음악은 그저 가슴을 울리는 노래를 넘어서 사람들의 삶에 희망을 주고 아픔을 치유하며 고독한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첫 정규 앨범 샤인에 수록된 곡들, 특히 가면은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색깔을 잘 보여주는 작품이다. 가면은 손태진의 고급 트로트 창법과 그가 표현하는 감정선이 잘 어우러지며 관객들에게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했다. 이 곡의 가사에 담긴 메시지는 현대인의 고독과 희망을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손태진의 공연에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그가 선보인 현대무용과의 콜라보레이션이었다. 춤과 노래가 완벽히 어우러진 이 무대는 마치 한 편의 연극을 보는 듯한 느낌을 주었으며 관객들에게 더 큰 감동을 안겼다. 춤과 노래가 서로를 보완하며 공연을 단순한 음악적 경험을 넘어서 예술적인 차원으로 승화시켰다. 무용수들의 춤은 손태진의 노래와 함께 공연의 몰입도를 높였고 그 결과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동을 전하는 예술 작품을 창조한 것이다. 이어진 고래사냥 무대에서는 손태진이 또 다른 매력을 발산하며 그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 깊이와 감동을 잘 표현했다. 그는 곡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관객들에게 신나는 에너지를 전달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관객들에게 서사시와 같은 감동을 전달하며 그들을 사로잡았다. 손태진의 무대에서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관객과의 소통이었다. 그는 항상 무대에서 관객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과의 교감을 통해 공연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그의 공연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처럼 펼쳐졌으며 관객들과의 호흡을 통해 진정성 있는 무대를 선보였다. 또한 손태진의 Farewell Love는 그가 가진 중저음 보이스의 특성을 잘 살린 곡이었다. 이 곡에서 손태진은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분위기를 완벽하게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깊은 울림처럼 청중들의 마음속에 스며들어 곡이 끝날 때까지 그 여운을 남겼다. 손태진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했다. 팬들은 손태진의 공연을 보고 역시 손태진답다, 매번 새로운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 기보다 더 완벽한 연말 공연은 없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공연에 큰 만족감을 드러냈다. 손태진의 음악은 언제나 새로운 색깔을 보여주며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팬들에게 경이로움을 안겨준다는 평을 받고 있다. 그가 무대에서 만들어내는 감동은 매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가 지닌 예술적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든다. 2024년을 마무리하는 이 공연은 손태진의 음악적 성장과 그가 보여준 다채로운 매력을 여실히 드러낸 자리였다. 손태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며 무대를 통해 예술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그가 선보인 무대는 그만의 음악적 세계를 확립한 것뿐만 아니라 팬들에게 끊임없이 감동을 주는 작품이 되었다. 다가오는 2025년 손태진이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팬들에게 또 다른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지에 대한 기대는 더욱 커져만 가고 있다. 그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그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넓혀가며 팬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할 것이다. 그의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며 그가 펼칠 새로운 무대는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안겨줄 것이다.